안녕하세요. 엄마 아빠와 아이가 함께 성장하는 달고나 육아방입니다. 아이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돈 모아야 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한 달 아기 비용 얼마나 쓰는지 확인해 본 적 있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출산 후 육아비용 절약하는 법을 세 가지로 정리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적은 비용으로도 현명하게 아이를 키울 수 있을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저희 집 한 달 아기 비용을 계산해봤어요. 칠 개월 아기 기준이고요. 중기 이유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계부를 쓸 때 아기 비용 칸을 따로 마련해서 쓰고 있어요. 월 평균 비용을 계산해보니 한 달에 이십만 원 내외로 쓰고 있더라고요. 세부 내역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먹사, 신, 놀, 빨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눠보았습니다. 먹는 건 너무 중요하죠? 아기들은 정말 먹는 대로 크는 것 같아요. 저는 만 육 개월경부터 초기 이유식을 시작했어요. 현재 하루 두 끼 중기 이유식을 먹이고 있어요. 이유식은 한 달에 재료값이 오만 원 정도 들어요. 모유 수유를 하고 있어서 분유 비용은 전혀 들지 않고요. 그 다음 기저귀가 한 달에 오, 육만 원, 물티슈와 건티슈는 일, 이만 원씩 쓰고 있어요. 기저귀는 단계가 올라갈수록 가격도 조금씩 올라갑니다. 바스나 로션의 월평균 삼, 사만 원. 여기에 빨래 세탁 비용으로 아기 세제를 한 번 사면 두세 달은 쓰기 때문에 한 달에 만 원 정도로 잡았어요. 이렇게 총 십오만 원 내외고요. 추가로 태아보험 오만 원, 문화센터 비용을 포함해도 나라에서 주는 수당 범위 내에서 조금 저축도 하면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집은 모유 수유를 하고 이유식은 만들어 먹여서 비용이 적게 드는 편이에요. 오히려 돌 전엔 먹놀잠 위주로 해결해주니 큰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데요. 아이가 클수록 필요한 데가 많아진다고 합니다. 미리 돈을 모아두면 정작 써야 할 때 요긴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저희도 아이가 어릴 때 아끼자는 마음으로 생활하고 있어요. 그럼 이제 절약하는 꿀팁을 알아볼게요. 세 가지로 정리했어요. 첫째, 중고를 적극 활용합니다. 아기용품은 크게 옷, 장난감, 육아용품 이렇게 나눠볼 수 있어요. 특히 옷 같은 경우 개월수와 계절을 고려해야 해서요. 같은 계절에 태어난 아기 옷을 그대로 물려받으면 정말 편해요.
저는 일 년 먼저 출산한 친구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어요. 요새는 저희 아기가 친구네 아이만큼 커서요. 날씨도 갑자기 더워지고요. 봄, 여름용 얇은 옷을 중고로 구했어요. 지역 카페나 당근마켓을 활용하면 예쁘고 상태 좋은 옷을 골라서 저렴하게 입힐 수 있습니다. 아기 정말 빨리 크거든요. 이렇게 물려 입어도 못 입고 지나가는 옷들이 있어요. 새 걸로 사서 입혔다면 너무 아까웠을 것 같아요. 장난감이나 육아용품은 잘 쓰면 거의 육아 도우미급입니다. 훨씬 수월하게 육아할 수 있어요. 모든 걸 살 필요는 없지만 추천 육아용품은 적극 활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직접 써보고 좋았던 것들은 블로그에 정리해 두었거든요. 아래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잠깐만요. 아기가 어릴 땐 무조건 입으로 가져가니까요. 깨끗이 닦고 세척할 수 있는 범위에서 중고를 활용하시길 권장합니다. 장난감도 한동안 놀다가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잠깐 쓰는 게 대부분이라 모두 다 새 것으로 구입하긴 아까워요. 책은 좋은 책 위주로 선별해서 사용감 적은 것으로 구하고요. 중고로 올라온 것들을 검색하면 일반적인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대략 짐작할 수 있습니다. 요새는 지역마다 장난감 빌려주는 곳도 활성화되어 있어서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둘째, 똑똑하게 쇼핑하세요. 아이들 제품은 부모의 불안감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종종 이런저런 것들이 공포 마케팅으로 불안 심리를 자극하는 것처럼요. 자녀 관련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말로, 멋진 문구로 광고하고 비싸다고 해서 다 믿을 만한 건 아니에요. 요즘은 정보가 다양한 만큼 선택해야 되는 경우도 많죠. 부모가 제대로 중심을 잡고 주도적으로 자녀를 키우는 자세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는 쇼핑을 할 때 비교적 저렴한 쇼핑몰을 찾아 구입하는데요. 가급적 한두 곳을 정해두는 게 팁이에요. 자주 가는 카페에 원하는 상품의 핫딜 소식을 키워드로 등록해두면 알림을 받을 수 있어요. 기저귀나 물티슈 같은 소모품은 장당 단위 가격을 확인합니다. 물론 성분이 안전한지 확인하는 것 또한 꼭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모유수유와 이유식, 만들어 먹이면 비용이 대폭 줄어듭니다. 하지만 두 가지 모두를 직접 하기가 결코 쉽지 않아요. 모유수유가 줄 수 있는 기쁨과 장점이 물론 있지만 이것만을 고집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분유도 요새는 정말 잘 나와서요. 엄마가 더 행복한 쪽을 선택하는 것이 옳다고 봅니다.
저는 사실 모유 수유하는 과정에서 특별한 문제가 없었던 편이라 오히려 분유를 먹이는 게 번거롭게 느껴졌어요. 출산 전부터 모유를 먹이고 싶어서 미리 정보를 찾아봤거든요. 저와 비슷한 입장이시라면 어느 정도 준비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유식은 요즘 사서 먹이는 분도 계신데요. 직접 만들어 먹이면 정성의 비용도 절약되고요. 소고기 값만 들이면 남는 야채 재료는 가족 반찬으로 활용합니다. 직접 만드는 게 번거롭다고 생각하지만 몇 번 해보면 노하우도 생겨요. 업무를 최대한 단순화해서 힘들지 않게 할 수 있어요. 이유식에 대한 부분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만약에 엄마가 이 두 가지 모두를 직접 하고 계시다면 정말 대단한 거예요. 아빠 도움이 없다면 너무 힘들어요. 음식물 쓰레기나 간단한 집안일 정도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담당해주세요. 엄마가 행복해야 아기에게도 좋은 기운이 전달됩니다. 육아는 가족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해요. 절대 혼자서는 할 수 없어요. 먹이고 재우는 것만 해도 많은 업무와 인내가 필요합니다. 육아비용 절약하는 꿀팁. 무엇보다 엄마 아빠의 가치관이 중요해요. 부모가 중심이 잘 잡혀 있다면 여기저기 휘둘리지 않겠죠? 아이를 위한다는 핑계로 자기 만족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아이를 위한 건지 부모인 나를 위한 만족은 아닌지 한 번쯤 곰곰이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을 많이 들이지 않아도 우리 아이 충분히 사랑 듬뿍 주고 잘 키울 수 있어요. 지혜롭고 현명한 육아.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셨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유익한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